인제를 부탁해야 해야 해야 오만보기. 아주 깨끗한 고향 인제에서 오만보기 영으로 세팅. 오만보기 출발. 강원 인제에서의 첫째 날. 인제 파이팅, 인제 파이팅. 아직 겨울 추위가 가시지 않아서 쌀쌀했는데요. 아니 그런데 이런 날 밖에서 뭘 하시는 걸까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일단 제가 누구
네네네, 뭐 탤런트.
하야!
네네, 뭐 탤런트.
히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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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짜.
네네. 네, 어, 우리 손녀인데 어, 썰매를 좀 태워달라 그래서 태워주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누구예요? 손녀. 이야, 진짜 자연의 놀이동산이네.
네. 네네.
<laughs> 잠깐만, 아저씨가 썰매 태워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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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예. 낯설어서 그래.
<laughs> 아, 낯설어서.
얘네가 아니 낯을 가려요.
아, 괜찮아 아저씨 괜찮아. 아, 날 가리는, 아, 아저씨 괜찮아. 아저씨 나쁜 사람
처음 보니까.
더 무서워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아니 제가 아들만 둘이라 그런지 딸만 보면 그렇게
어,
예.
좋더라고요.
아 이제 적응했구나.
소민아 재밌지? 야, 왜 재밌어? 재밌어? 애가 웃지도 않네. <laughs> 괜찮아. 어, 이거 봐. 잘 봐. 이거 잘 봐. 이거 잘 봐.
소리 소리 랄랄랄랄랄랄라 하이야 하이
자, 이걸로 소민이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
하이야
웃었어, 웃었어.
어, 이제 웃네요.
웃는다. 하야 하야 하이. 자, 소리 잘 봐. 일단
자, 이제야 낯가림이 좀 풀리는 것 같았는데요.
수리 수리 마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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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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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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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어?
어디 갔어?
어디갔어? 오호호.
왜 부르는 거 봐. 없지 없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수리 수리 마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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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즐거워하는 소민이를 위해서 한 번 더 짜잔!
나온다.
헤이!
나왔다. <laughs> 얘 웃는 거 봐.
웃었다!
<laughs> 웃는 거.
감사합니다. 예쁘게 웃어주니까 더욱 사랑스러웠어요. 아유. 소민이 몇 살이에요 지금?
지금 여섯 살이에요.
여섯 살.
네. 다섯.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다섯 살도 안 됐어요.
예. 네. 아, 다섯 살도 안 돼요.
아예 안
네.
아이고.
됐어요.
여섯 살짜리 애들하고 생활하니까 어린이 중에서 얘가 제일 어려요.
아, 진짜.
네.
정말 지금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프시겠어요?
예.
네.
이 자식 키울 때는 뭐 이제 생활이 열심히 살다 보니까 자식 크는 줄 모르고 그저 그랬는데 손녀는 무한장이에요.
예, 예.
이게 뭐 진짜 손녀가 할아버지 시험지 뜯어도 가만히 있고 그 둘이 있으면 아주 적적할 텐데 때 맞춰서 아주 손녀가 그 인생 사는데 아주 그게 보람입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예. 예, 앞으로 어떤 아이로 자랐으면 좋으시겠어요?
일단 자라는 데는 뭐 건강하게 뭐 무난히 잘 자라고 뭔가 그래도 사회를 위해서 뿌듯한 일을 하는 그런 손녀가 돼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어, 어, 어. 자, 오만보기 파이팅!
강원도 파이팅! 인제 파이팅이야! 자, 이 만복이는 다시 힘차게 걸어보는데요.
와, 야, 장관이다, 장관. 어? 와, 이게, <laughs> 기가 막히네.
인제의 명물 황태가 지천에 널린 걸 보니 인제서야 인제에 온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와, 오, 야, 잘 말랐네, 그리고, 이거. 어? 안녕하십니까. 처음 하십니까? 같습니다.
헤야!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 하하하하.
얼씨구 만복이 왔다.
좋구나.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황태가 이제 수확철이 돼가지고 이제 거두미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만있어 봐. 예, 예. 아, 지금이 수확철인 거예요? 아, 잠시만.
예.
그러면 이 만보에 그냥 갈 수 없지 않습니까? 이 작업하시는데 이 만보기 한번 도와드릴까요?
오만복이!
아, 좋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업 도와드리겠습니다. 야, 하야, 하야.
추운 겨울 얼고 녹기를 수없이 반복한 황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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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겨울 막바지인 지금 딱 물오른 황태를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돌리고.
여기 황태덕장까지 왔는데, 자, 내가 이제 맛을 한번 보여줄 테니까.
예, 예, 예. 하야. 어떻게 먹어야 돼요?
자, 이게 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예, 예.
황태는 이렇게 두드릴수록 맛이 좋아진다죠.
아, 그렇게 드셔야 돼요.
자, 이렇게 딱 두드려서 딱 잘라가지고, 예.
예. 아, 잘라서.
아우, 아주 고소했어요.
음. 야, 그리고 질기지가 않네요. 부드럽네.
그게 황태.
어. 인제 용대리 황태가 천하 일품이요.
흐야! <laughs>
홍보 제대로 하셨네요.
아, 근데 아버지, 이거 언제부터 이거 저 황태 일 시작하신 거예요?
예. 열일곱 살부터 먹고 살기 위해서.
예, 예, 예.
저희 이제 아버님이 약주를 아주 좋아하셔가지고 나만의 도장을 많이 찍어줬어요.
어,
예, 진짜
아이고.
예.
학교도 다니지 못할 만큼 그렇게 어려워가지고 열일곱 살 때부터 자연스럽게 이런 덕장을 안 나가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예, 예.
결혼해서 사는 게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오, 내 손으로 벽돌 쌓고 해가지고 처음에 했을 때 요거 한 다섯 칸 정도?
어, 어, 어,
그게 이제 다음에 조금 더 늘어나고 또 조금 더 조금 더 늘어나서 지금까지 온 거죠.
어. 야, 정말 인간 승리시네.
삼십여 년이 넘는 세월, 오로지 자식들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오셨답니다.
그나저나 지금 자녀분은 어떻게 계세요?
우리는 일남 이녀예요.
아, 일남 이녀.
예. 막내는 지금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미국이요?
예. 중학교 이 학년 때 갔으니까 지금 이제 대학교 이 학년.
야, 대학교까지?
네. 그리고 영어 공부도 물론 하겠지만은 사람을 많이 보면서 자기가 많이 배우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나는 배우고 싶어도 집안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못 배웠기 때문에 자식들은 자기가 하겠다면 무조건 뼈가 부서져도 가르치겠다.
예.
그래서 이제 보내게 된 거예요.
예.
잠자리 들었을 때 이렇게 눈을 쓱 감을라 할 때 막내 생각날 때가 제일 많고 상상만 해도 그냥 혼자 있으면 눈물이 주르륵 나요.
예, 예. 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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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너무 보고 싶어요.
예, 예.
이게 부모 마음이죠. 그래서 영상통화로 인사를 나눠봤습니다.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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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몇 시나?
일곱 시 사십오 분, 밤 아홉 시.
어, 초저녁이네.
어디 아픈 데는 없고?
없어요.
응?
여섯 시 내 고향에 오만복씨 오셨어.
응.
우리 일 도와주시러.
어?
아, hi, hello.
안녕하세요.
아, 아니, 지금 요즘 미국은 코로나 상황이 어때요?
미국은 최고점을 찍어가지고 확진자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조금 더, 예, 잠잠해졌어요.
아유, 다행이네. 나가니까 좋아요?
처음에는 뭐 모르고 그냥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배우게 되고 듣게 되고 알게 되니까 이 저에게 주어진 이 기회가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네. 그리고 외국에 나가 있으면 가족들 너무 보고 싶을 텐데.
보고 싶죠. 다른 가족들 볼 때?
아, 다른 사람들이 가족들하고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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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쵸.
아프지 말고 있어야 돼. 어, 엄마 아빠는 항상 응원한다.
멀리서도 잘 지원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고마워요. 네, 사랑해요.
빨리 와, 보고 싶어. 사랑해. 응, 사랑해.
아, 자, 가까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고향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 부모님과 열심히 농사지어온 황태도 사진으로 찍어 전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서 씩씩하게 타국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만보기는 다시 힘차게 걸었는데요. 우연히 거짓말 같은 풍경을 만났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와, 진짜! 와, 진짜 웅장하다.
어머나.
그게 다 얼음이에요?
야, 너무 멋있다.
다 얼음이에요, 얼음.
우와.
강원도 인제 명소 매바위 인공폭포인데요. 암벽에 물을 뿌려서 자연 바람으로 꽁꽁 얼린 거래요.
제 눈에, 눈에 가득, 가득 들어오네. 야, 이렇게 아름답다니. 아, 너무 아름답다, 아름다워.
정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생각지 못한 멋진 풍경의 선물을 받은 듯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겨울 막바지 추위를 녹여줄 아주 뜨끈한 고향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서로 맞추는 것 같으야.
아이고, <laughs> 웬일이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오만보기 오만보기 했는데 어쩌게 됐는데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인제가 고향이신 분들이 즐겨 드시는 음식이 있으시다 그러는데 그게 뭐예요?
예. 두부.
두부!
예. 인제콩이 여기 고난지가 돼가지고 저기 잘고 고소하고 영양가도 더 많대요.
예. 그렇구나.
예.
가만있어 봐. 그러면 뭘 먹으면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어머니?
어, 두부구이를 손님들 좋아하시고.
좋아하시고, 예, 또.
예. 두부 전골.
전골! 좋습니다. 두부 전골! 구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머니. 솥뚜껑에 바로 구워내는 두부구이와 깊은 육수 맛이 일품이라는 두부 전골까지 한상 가득 차려주셨습니다. 아, 소리가 막, 아, 이게 막 소리가 경쾌하네 아주. 예? 그러면 본격적으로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어이구야. 이야, 이 들기름 냄새. 야, 여기 제일
들기름에 노릇노릇 구워낸 두부에 양념을 살짝 얹었는데요.
여기에 양념장이 좀 있거든요. 양념장을 좀 올리고요. 콩 두부구이 갑니다.
으야! 와우 와우! 간도 적당하고 솜사탕처럼 그냥 녹더라고요.
식감이 야들야들하고요. 그냥 입에서 두부가 쫙 퍼지면서 그 들기름의 그 향과 콩의 향이 이렇게 조화를 이뤄서 맛이 기가 막힙니다. 파김치 한번 올려서 먹어볼게요. 파김치. <laughs> 김치를 딱 올린 다음에요.
자, 이 두부가 또 김치랑 잘 어울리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파김치랑 같이 맛을 봤는데요.
어, 뜨거워.
음.
고소하면서도 알싸하고 아주 찰떡궁합이었습니다.
야, 지글지글지글. 야, 한겨울에 예?
아니, 주재료인 두부가 맛있으니까 전골 맛도 기대되는데요.
밖에 있다가 좀 얼음 갖고 와서 이 두부, 두부 전골 먹으면 이제 몸이 확 풀리겠네. 그리고
아우, 야, 이게 근데 말이죠. 맛이 전혀 자극적이지가 않더라고요.
두부 전골에다가 밥을 좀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밥을. 야,
자, 활용 정점 밥을 부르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음. 밥에다가 이 두부를 그냥 넉넉하게 이렇게 먹으니까 든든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속도 든든, 마음도 든든해지는 강원도 인제 향토 음식.
어.
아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우, 막담이. 아. 자, 우리 인제가 고향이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제가 이렇게 두부 요리, 두부 구이하고 두부 전골 먹는 거 보시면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좀 달래셨습니까? 자, 오만보기 인제를 부탁해 다시 출발!
파이팅이야!
내일의 각오를 다지며 첫째 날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제를 부탁해요! 어우, 어우, 오만보기! 자, 인제 첫째 날 정말 열심히 걸었는데 과연 얼마나 걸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걸었네요. 자, 다음 주에도 이 만보기는 풍성한 인제 소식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만보기 파이팅이야! 하야!